네, 지금 북한이 핵무기를 60개 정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핵 위기가 굉장히 심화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상태를 방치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한국 정부의 입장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정부가 미국과 이 북한 사이의 중재자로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 북핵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의 의지를 남한과 북한의 정상들이 만나서 확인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4월 27일 판문점 정상회담 결과 6월 12일 싱가포르에서 미북 정상회담도 열리게 된 것으로 저희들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금년에 김정은이 중국을 3번 방문했습니다. 이것은 북한 역사상 전례가 없는 그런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지금 북핵 문제가 아주 급변하는 그런 하나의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북한도 미국과 이 북핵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중국이라고 하는 어떤 강대국의 지원을 아주 절실히 필요로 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북중 정상회담에서는 단계적 동시적 북핵 해결 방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이것은 미국이 주장해온 선핵 폐기 후 대북 제재 해제라고 하는 이러한 어떤 미국의 어떤 정책적인 방안과는 반대되는 그러한 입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북한이 중국에게 요구하는 것은 북한이 먼저 완전히 핵을 폐기하기보다는 북한이 예를 들면은 핵 시설을 동결하고 사찰을 수용해 나가는 그런 과정에 따라서 미국과 국제사회도 거기에 상응해서 단계적이고 동시적으로 대북한 경제 제재를 해제해 줄 것을 요청하는 그러한 하나의 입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싱가포르 정상회담에서 합의된 한반도 비핵화를 두고 지금 많은 논란이 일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선은 비핵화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비핵화라고 하는 의미가 과연 북한의 핵시설을 동결하는 것인지, 북한이 또 핵시설의 사찰을 받는 데 그치는 것인지, 아니면은 북한이 리비아 모델에 따라 가지고 북한이 이미 확보해 두고 있는 핵 무기를 외국으로 이전하는 그런 문제도 포함되는 것인지, 이 문제를 두고 이 비핵화와 관련해서는 논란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 북한 비핵화가 아니고 한반도 비핵화라고 하는 이 표현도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상식적으로 볼 때는 한국은 지금 핵을 가지고 있지도 않고 한반도에는 미국의 전술 핵무기도 존재하고 있지 않은 그런 하나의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봤을 때는 이 북한 비핵화가 되어야 되지만은 이 싱가포르 정상회담에서는 한반도 비핵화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이것은 미국이 북한의 요구에 응해서 만약에 북한이 핵을 폐기한다고 한다면은 미국이 남한에 대해서도 어떤 전술핵을 반입한다든지 이런 어떤 조치는 자제할 수 있다. 이러한 하나의 의미로, 그러니까 이 미국이 북한을 비핵화로 적극적으로 유도해 내기 위해서 펴는 그런 하나의 용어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CVID라고 하는 것은 Complete Verifiable Irreversible Denuclearization 그런 하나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완전하고 돌이킬 수 없고 이 검증 가능한 그런 핵 폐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CVID라는 용어가 과거 부시 행정부의 행정 때부터 이게 용어가 나왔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CVID에 대해서 북한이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 그런 하나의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행정부에서는 이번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CVID라고 하는 용어보다는 그것과 똑같은 혹은 유사한 의미를 갖는 FFID라든지 PBID라든지 이러한 용어를 쓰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은 이러한 어떤 용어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이 폼페이오 국무장관이라든지 트럼프 대통령이라든지 이러한 미국 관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지금 사용하고 있는 FFID라든지 PBID라든지 이런 용어도 궁극적으로는 과거에 사용했던 CVID와 매우 유사한 그러한 하나의 용어로 저희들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북한이 항상 저희들을 향해서 쓰는 용어에 대단한 혼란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북한 비핵화라고 한다면 북한의 핵무기를 폐기하는 것을 얘기할 것이고, 한반도 비핵화라고 한다면은 남북한에 있는 어떤 핵을 완전히 제거하는 그런 걸 의미할 겁니다. 그런데 이 김일성이 이야기하는 조선반도 비핵지대화라고 한 것은 이 특정 지역을 핵지대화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얘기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한미연합군사훈련을 한다. 그렇게 할 경우에 한반도에 전개되는 이런 전략 무기들도 제한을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한미연합군사훈련에서 이러한 어떤 핵훈련, 이 어떤 대량 살상 무기와 관련된 그런 훈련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하나의 의미로 저희들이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북한은 이러한 용어를 사용함으로 해가지고 국제사회에 어떤 혼란을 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러한 북한이 핵을 개발하게 된 하나의 의도가 북한에게만 전적으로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항상 이야기하는 것처럼 북한이 핵을 개발하게 된 것은 미국과 한국의 대북한 적대시 정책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북한이 여러 가지 어떤 핵을 개발한다든지 이런 정책을 펼치는 것은 자기 자신의 내부적인 어떤 논리보다는 외적인 위협이라든지 외적인 요인에 의해서 이러한 어떤 정책이 추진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것은 북한만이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고 과거 냉전 시대에도 소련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소련도 미국이 소련에서 취하는 대소련 적대시 정책 때문에 예를 들면은 어떤 핵을 개발해야 되든지 더 어떤 제3세계로 팽창하는 그런 정책을 펼쳐야 되든지 이러한 이 소련의 정책을 소련 내부의 요인보다는 외부의 탓으로 돌리는 그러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이야기하는 이러한 표현도 소련에서 보여주었던 것처럼 국제사회에 대해서 북한이 핵을 개발하는 것이 전적으로 북한에게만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고 미국이라든지 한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이런 국제사회에도 책임이 있는 것이다. 이런 걸 아마 강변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러한 북한의 주장에 대해서 저희들이 받아들이기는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선 이 북한 핵을 폐기하는, 비핵화하는 이런 수순은 제가 볼 때 제일 먼저 우선 북한의 핵시설, 핵무기, 핵물질이 얼마나 있는지를 저희들이 우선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선 그러니까 이 북한 대량 살상 무기와 관련된 그런 현황을 저희들이 파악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북한의 보고를 받고 그것을 국제 혹은 미국, 한국 전문가들이 들어가 가지고 그 시설에 대해서 우선 사찰을 해야 되겠습니다. 혹시 북한이 감추고 있는 시설은 없는 건지. 최근에 지금 밝혀지고 있는 것처럼 평양 바로 북부의 강성 지역에 북한이 농축 우라늄 시설을 과거부터 만들어두고 있다. 이런 그 인공위성 사진이 잡힌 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선 보고 사찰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러한 어떤 핵무기라든지 핵물질을 어떻게 폐기할 것인가. 예를 들면 그 자체 내부에서 폐기할 것인가 아니면 외부로 반출시킬 것인가. 이러한 하나의 과정을 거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한 어떤 과정이 이루어지면서 동시에 국제사회는 과거 우크라이나 모델이라든지 이런 어떤 모델에 따라 가지고 북한에 대해서 제재 해제라든지 북한에 대한 어떤 경제적 지원이라든지 이러한 어떤 적절한 보상 문제를 동시적으로 생각해 나가는 그것이 아마 북핵 문제를 해결하는 큰 하나의 프로세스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반도의 상황은 북한의 핵이 완전히 폐기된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 사회 일각에서는 마치 북핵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것처럼 가정을 해놓고 정책을 펼친다든지 또 국민들의 이 안보 의식이 해이해지는 그런 어떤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 그 점은 굉장히 우려할 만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들이 이 국가 안보라고 하는 것은 매일 저희들이 살아 숨쉬는 산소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이 산소가 충분히 공급이 될 때는 저희들이 그 산소의 고마움을 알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그 산소가 부족해진다고 한다면은 그런 우리가 평소 이 즐겼던 산소의 고마움을 알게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국가 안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안보가 잘 보장이 될 때는 저희들이 평소에 그 고마움을 알지 못하지만은 이 안보가 위기에 처하게 되면은 저희들의 생명과 재산뿐만이 아니고 대한민국 경제에도 치명적인 어떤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북핵 위기가 아직 해결되지 않은 이 시점에서 우리 국민이 안보 의식을 더욱더 확고히 하는 그런 자세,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